안녕하세요. 작가 김성효입니다. 우리 아이들 새 학기를 맞아서 아마 이것저것 되게 고민이 많으시겠죠? 어떤 준비물을 사야 하나? 뭘 준비해야 되지? 아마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번 시간 정말 실질적인 이야기죠. 우리 아이들이 꼭 준비해야 되는 필수 준비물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대부분 학부모님들이 보시기 때문에 잘 모르시겠지만 저는 학급을 경영하라로 세바시에 출연한 적이 있는 초등교사입니다. 제가 세바시에서 소개했던 그 이야기들이 모두 제 첫 번째 책, 선생님들이 정말 많이 읽으신 책이죠. 이 학급경영 멘토링에서 다뤘던 그 노하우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이 책에서 이것만은 꼭 있어야 해요 라고 선생님들에게, 전국의 교사들에게 가르쳐드렸던 바로 그 준비물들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별히 제가 교사들에게 알려드리는 바로 그 필수 준비물을 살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을 챙기실 때 주의할 점은 미리 챙겨야 되는 준비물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이 있다는 겁니다. 미리 챙겨야 하는 준비물은 정말 이건 어느 교실이나 어떤 교육 상황에서나 반드시 필요한 준비물은 챙기셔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게 학교마다 또 교사마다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건 계약한 다음에 정말 세세하게 선생님의 그런 안내에 따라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이번 시간에는 어느 교육 환경에서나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바로 그 필수템들, 필수 준비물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필수 준비물 가장 중요한 거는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필통입니다. 필수 준비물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가장 중요한 필통입니다. 왜 중요하냐고요? 필통은 아이들이 어떤 수업 시간에도 반드시 가지고 다니는 거잖아요. 전담 수업을 하러 가도, 교실에서 담임 선생님과 수업을 해도, 심지어 학원이나 과외를 가도 이것만이 있어야 되잖아요. 바로 필통. 이 필통에 꼭 챙겨야 되는 준비물이 있고요. 넣어가지고 다니면 안 되는 준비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필통 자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아이들이 가지고 다니는 이런 딱딱한 필통입니다. 이렇게 각이 져 있고 딱딱하죠? 이건 헝겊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퍼가 달려서 닫게 되어 있는 가벼운 필통이죠. 둘 중에 무엇을 써야 하냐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아이들은 예쁜 거, 편한 거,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저는 교실에서는 이런 필통은 쓰지 않도록 안내했습니다. 왜냐면 떨어뜨렸을 때 소리가 너무 크게 나서 친구들이 수업할 때 방해가 되니까 딱딱해서 떨어졌을 때 소리가 와장창 나지 않도록 이런 필통은 쓰지 말아라 이렇게 안내했고요. 될 수 있으면 떨어뜨렸을 때 소리가 안 나는 제품으로 그렇게 구매하도록 안내했습니다. 이 필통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필수 준비물들 무엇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가 있어요. 15cm 이상 되는 자를 갖고 다니게 하는 게 좋은데 딱딱해서 휘어지지 않는 그런 15cm 이상의 자입니다. 특히 여기 이게 투명한 자보다는 이렇게 불투명한 부분이 있는 자가 좋은데요. 아이들이 책을 읽을 때 집중을 잘 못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려가면서 읽도록 안내해 주시는 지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줄 읽고 한 줄 읽고 한 줄 읽고 하면서 그 읽고 있는 문장에만 집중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물론 문장의 밑줄을 그을 때도 반드시 자를 사용하도록 지도해 주셔야 됩니다. 네, 자, 다음은 사색 볼펜입니다. 제가 반 학생들한테 가장 많이 선물했던 그런 준비물이기도 합니다. 이 사색 볼펜은 저희 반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준비물이었거든요. 다음 시간에 제가 다음 영상에서 이 사색 볼펜 활용하기를 가르쳐 드릴 텐데 한번 배워놓으면 대학교 가서까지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사색 볼펜 활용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아마 이거는 자세하게 다뤄드리겠습니다. 형광펜입니다. 공책을 쓰게 되면 아이들이 중요한 단어가 무엇인지 체크를 하게 되거든요. 그때 쓰는 것이죠. 네, 형광펜. 아무 색깔이나 좋아하는 색깔로 하나만 준비해 놓으면 되니까 형광펜도 챙겨주시고요. 지우개가 있겠죠? 네, 지우개도 미술용 지우개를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들에게 고르라고 하면 아이들은 예쁜 지우개를 고르거든요. 그런데 지우개는 반드시 잘 지워지는 지우개를 기준에 두시는데 미술용 지우개가 가장 잘 지워집니다. 그래서 미술용 지우개로 준비를 하시고요. 네임펜이 있습니다. 네임펜은 아이들이 준비물을 갖춘 다음에 이름을 쓸 때 활용하는 겁니다. name 스티커를 이렇게 만들어서 하나하나 붙여주는 경우도 있지만 엄마가 집에서 붙여주는 name 스티커보다 아이들이 그때그때 자기 물건에 이름을 쓰게 해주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 물건을 내가 관리하는 그런 습관을 들이는 정말 좋은 방법이죠. 네임펜으로 이름을 쓰게 하세요. 네, 네임펜. 다음은 풀입니다. 네, 풀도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가지고 다니면 아이들이 이렇게 필통에 넣어가지고 다닐 수가 있죠. 초등학생들은 특히나 수업 시간에 뭔가 붙이고 오리고 자르고 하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니까 풀도 가지고 다니면 좋겠지요. 이런 지도를 하지 않게 되면 아이들 필통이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 꺼내보면 막 이만큼씩 필기구를 가지고 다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데 막상 활용하는 것은 얼마 되지 않고 대부분은 쓰지 않는 그런 필기구를 갖고 다니죠. 그래서 빼야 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수정 테이프. 초등학생들 별로 쓸 일 없습니다. 수정 테이프 넣지 않아야겠죠. 다음은 샤프입니다. 네, 공책 정리를 완벽하게 정말 능숙하게 하기 전까지는 샤프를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특히 요즘 아이들은 손글씨 쓰는 일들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필기에 익숙하지 않은 아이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공식 정리를 처음 하라고 하면 아이들이 샤프로 이렇게 쓰려고 해요. 그런데 이런 샤프보다는 연필을 쓰는 게 좋은데 샤프는 심이 가느다랗고 잘 부러지거든요. 아이들은 이렇게 정교하고 가느다란 이런 심을 활용할 정도의 그 정도 그런 정교함이 아직은 부족하니까 샤프 넣지 않도록 지도해 주시고요. 아이들이 오리고 붙이는 활동이 많다고 그랬죠. 그런데 따로 지도를 하지 않으면 이런 커터칼을 필통에 넣어가지고 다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커터칼은 절대 넣지 않도록, 이건 과학 실험 시간에도 잘 쓰지 않아요. 위험해서. 그래서 커터칼은 빼주시고 차라리 이 아동용 가위를 준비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고 이렇게 살펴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건 12색 색연필이고요. 이건 12색 사인펜입니다. 필통 못지않게 아이들이, 초등학생들이 특히 자주 활용하는 것이 사인펜과 색연필인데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12색 중에 하나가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무슨 색일까요? 네, 빨간 색연필입니다. 저는 이 빨간 색연필은 빼서 필통에 넣어가지고 다니게 이렇게 안내해 줬는데요. 초등학생들은 점수 주는 일도 상당히 많습니다. 짝꿍이랑 바꾸어서 점수, 자기 걸 자기가 점수 주는 것, 이런 활동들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빨간 색연필을 필통에 넣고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빨간 색연필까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알림장을 활용할 때 안내장 잊어버리지 않고 잘 챙겨오고 챙겨가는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이 보통 학교에서 안내장을 받아올 때가 언젠가요? 부모님이 사인을 직접 해서 보내야 될 때죠. 네, 신청서를 작성해서 보내야 된다던가 하는 경우에 아이들의 안내장을 가지고 옵니다. 이런 안내장은 상당히 중요하고 부모님의 사인을 학교에서 챙겨야 하는 그런 경우죠. 그렇지 않고 단순하게 의견을 물을 때는 이 종이 안내장이 아닌 어플을 활용하는 그런 안내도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에는 부모님이 사인을 해서 돌려보내야 되는, 학교로 다시 보내야 되는 그런 안내장 어떻게 가져가나요? 아이들 이런 파일에 넣어오나요? 이런 파일에 넣어오면 가져가는 걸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알림장까지는 잘 써오는데 안내장을 다시 챙겨가는 걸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교실에서 썼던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편지 봉투를 알림장 겉면에 붙이게 했습니다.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아무 봉투나 상관이 없거든요. 알림장 첫 번째 면에다 이렇게 붙이고 여기에 넣어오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넣어가면 아이들이 알림장을 체크할 때 사인 받아야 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다시 가져가게 되는 거죠. 여기다 넣어서. 네, 이렇게 편지 봉투 한 장만 붙여도 안내장을 잊어버리지 않고 잘 챙겨갈 수 있다는 것 제가 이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학급마다 또 학교마다 지역마다 또 학년마다 각자 준비물이 다 다르죠. 이거 말고도 원고지, 편지지, 편지봉투, 또 색종이, 양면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 쓰레기 봉투, 또 물티슈, 깍티슈, 손걸레, 기타 등등 엄청나게 다양한 준비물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학급마다 또 상황이 다 다를 수 있으니까 이건 계약한 다음에 한번 살펴보시고요. 오늘은 저랑 같이 살펴본 이 필통 그리고 안내장 잘 챙겨가는 방법 이렇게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건 댓글로 물어보시고요. 또 김성효TV와 함께 하십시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알차고 유익한 내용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